안녕하세요. 대운이 역행하는 것은 무엇인가? 두 번째 시간이고요. 일 번서부터 사 번까지 설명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대운의 불편한 진실, 두 번째는 대운은 실력을 만들기 위해서 다른 환경, 공간을 참조하는 것과 같다. 세 번째는 대운의 역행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반은 역수하고 본 업무를 보좌, 보강하는 일을 한다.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대운 방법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워밍업 좀 할게요. 시중에 대운에 대해서 말한 내용이 많지 않고 사람마다 다르게 얘기하는 이유는요. 대운은 이런 것이다, 이렇게 풀어야 한다고 말한 고전 역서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이유로 각자 개인 술사들이 대운은 이런 의미야, 이렇게 풀어야 해 라고 말들을 하시는데요. 그것은 단지 개인의 의견일 뿐입니다. 저 또한 많은 시간 궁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의견으로 말씀드릴 거니까요. 이 의견은 참고만 하시고요. 본인만의 대운통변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처음으로 살펴볼 것은 대운의 불편한 진실인데요. 지난 강의 때 질문해 주신 것 중에 대운이 역행해도 자는 계수 방향인가요? 그래서 제가 대운 순행 역행 상관없이 자는 계수 방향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의 임수 계수, 계수 방향이고요. 얘가 본 업무, 임수가 서브 업무, 본 업무를 보좌하는 업무다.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얘가 사주원국에 있는 거잖아요. 사주원국. 그리고 운. 원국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비중을 갖고 있고요. 운은 십 퍼센트의 비중이 있어요. 승부는 원국에서 이미 결정되었다. 그래도 대운, 연운에 집착하는 이유는 사주원국에서 안 되니까 운에서라도 대운을 만나서 성공하고픈 사람들의 슬픈 현실이다. 두 번째 대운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대운은 땅을 만나는 것과 같고 연운은 사람을 만나는 것과 같다. 이 부분이 고전에서 대운에 대해 언급한 유일한 내용이라고 하네요. 땅은 환경, 공간, 영역이고요. 이 환경을 잘 가꾸고 조성할 수 있는 실력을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실력을 만들었으면은 연운에 사람들한테 나의 능력을 발휘해야 한다. 궁통보감에도 동남방으로 간다는 말이 있죠. 이 말을 봄, 여름으로 간다고 해석해도 되는데요. 이렇게 구궁도를 보면은 노란 부분이 다 토죠. 그래서 제가 중심에도 토가 있고 진술축미도 토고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십이 지지가 토이고 시화라고 얘기했죠. 동남방으로 가는 것은 이렇게 동쪽 공간, 남쪽 공간으로 간다. 역행을 하면은 북쪽하고 서쪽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쪽 영역으로 간다. 월에는 계절도 있고 시간도 있는데요. 환경도 있고 영역도 있고 공간도 있다. 임계라는 사람, 만물이 있고 사령이라는 임무가 있고 한난조습이라는 온도, 습도도 있다. 이 부분을 다 체크해야 됩니다. 계절, 시간에만 너무 집착하시면요. 대운이 순행하는 것은 봄, 여름으로 풀 수 있는데요. 역행하는 것은 잘 풀리지 않는다. 다음 페이지에서 정리 좀 해드릴게요. 제가 예전 강의 중에 대운을 설명드릴 때요. 이렇게 비행기가 있으면요. 얘가 사주원국이고요. 대운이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이렇게 지나가면서 만나서 아이템을 획득하는 거라고 얘기를 했죠.
아이템은 실력을 만드는 거고요. 봄은 시간도 되지만 환경도 돼요. 공간도 되고요. 봄, 배우고 익히는 때. 학교 공간, 학교 환경이죠. 여름은 경쟁하고 능력을 발휘하는 시간, 조직, 사회 환경이고요. 여기에 필요한 아이템, 실력을 만들다. 이거를 정리하면요. 대운은 실력을 만들기 위해서 다른 환경, 공간을 참조하는 것과 같다. 다른 환경, 공간을 걸어가서 만나고 원국이 가지고 있는 자질을 실력으로 개발하는 것과 같다. 원국에 있어야지 효과가 있는 거예요. 원국에 없고 운에서 오면요. 이거는 효과도 약할 뿐더러 취미생활 하는 거예요. 대운이 바뀌면 활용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 대운 비중이 십 퍼센트라고 했죠. 원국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사실 원국만 잘 보면 됩니다. 삼 번은 대운이 역행하는 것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대운은 실력을 준비하는 거라고 얘기했죠. 순행은 실력을 발휘하는 것을 준비하는 거고요. 나를 위해 일한다. 역행은 역수 반원이라고 해갖고요. 원국에 있는 실력을 보강하고 보충하고요. 그것을 통해서 남을 보좌해주는 실력을 만들어야 한다. 봄에 태어났으면은 선생님이죠. 학교 환경이니까요. 나의 실력을 만드는 과정을 거치고요. 여름에는 다른 사람한테 서비스하고 배움을 펼치다. 활용할 실력을 만들다.
가을에는 그것을 갖고 결실을 만드는 실력을 준비하는 거죠. 겨울에는 나의 배움에 대한 상품 가치를 판매할 수 있는 실력을 만들다. 순행은 나의 실력을 만들고 발휘하는 것을 말하죠. 역행을 말하기 전에요, 시간에 대해서 짚어볼 건데요. 시간은 공간에서 물질이 변화하는 걸 말한다. 사실은 공간에서 물질이 변하는 것을 시간이라 부르자, 이렇게 정의한 거예요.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요, 지구가 이렇게 한 바퀴를 돌잖아요. 공간에서 물질이 변화한다. 이것을 일 년이라고 부른 거예요. 시간이 흐르기 때문에 환경이 변하는 게 아니고요. 환경이 변하는 것을 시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말은 순행에서는 시간이 이렇게 흐르니까요, 별 문제가 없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시간이 잘 흐르고 있다. 하지만 역행도 시간으로 보면요, 겨울, 가을, 여름, 봄으로 거꾸로 흐르니까요, 이게 무슨 내용이지 혼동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시간은 불가역성으로 과거로 갈 수 없다고 배웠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간은 공간의 변화니까요, 이게 근본이죠. 공간으로 역행 순행을 보면은 훨씬 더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겨울이라는 환경에서 가을이라는 환경을 가는 거고요. 가을에서 여름 환경으로 간다. 환경은 시장 환경이죠. 그리고 정신이라든지 지식을 교류하는 환경.
이 환경에서 가을이라는 상품을 제조하고 생산하는 환경으로 가는 거고요. 여름은 활용하는 환경으로 간다. 공간을 이동하는 거로 보시면 되고요. 순행이든 역행이든 공간을 변화해서 가는구나. 공간을 변화해서 가는구나. 이렇게 일관되게 보고 통변하시면 됩니다. 봄 선생님으로 다시 올게요. 역행하니깐요. 선생님을 더 잘하기 위해서 겨울이라는 환경으로 온 거죠. 정신이라든지 지식을 대외적으로 교류하는 환경에서 그것을 벤치 마킹해서 전달받고 배우다. 상품 가치에서 나온 깊은 전문 지식력을 배우다. 이 상품 가치에는 사람들이 봄의 과정을 거치고 여름에 열심히 활동을 하고 가을에 결실을 낸 상품을 시장에 파는 거죠. 이런 과정을 잘 거친 상품이 시장에서 팔리는 지식도 배워서 보충, 보강하다. 이렇게 대외교류 지식이라든지 상품가치 지식, 시장 지식을 배우는 것은 수생목을 더욱더 잘하기 위함이죠. 즉, 수생목이 본업무가 되고요. 금생수가 서브 업무 또는 보좌 보강 업무이다. 대운 역행으로 뒤로 가서 다른 환경을 만나는 역수 반원은 본 업무를 발휘하기 위해 순행으로 간 게 아니고요. 본 업무를 보충, 보강하기 위해서 근원으로 돌아갔다. 근원에서 본 업무를 이렇게 도와주는 거죠. 근원 입장에서는 이렇게 본 업무 또는 남의 업무를 도와주고 있다.
역수 반원은 수가 본업무고요. 본업무를 더 잘하기 위해서 근원으로 돌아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난 시간에 자월식당에 대해서 설명드렸잖아요. 임수하고 계수. 임수는 신임으로 김치를 담그다. 계수는 계갑으로 담근 김치를 손님에게 대접하다. 이것이 본업무고 목적이 되죠. 이것을 보충 보완하기 위해서 시장 환경으로 거꾸로 가서 김치를 담그거나 김치를 사오다. 조금 더 좋은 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 가을 환경, 상품을 제조하고 생산하는 공간으로 간 거죠. 거기 가서 배추 재료와 젓갈 만드는 법을 배우다. 이런 가을 환경과 겨울 환경은 본업무를 보좌해주는 서브 업무이다. 그런 이유로 대운 역행은 역수 반원하고 남을 보좌해주는 실력을 준비해야 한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대운 응용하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